네, 안녕하세요. 삼삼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리뷰는 네오 드라이버, 네오 디엔드 드라이버의 세 번째 리뷰입니다. 자, 이번 리뷰는 무엇을 하느냐? 우리 제가 옛날에 네오디케이드 드라이버의 리뷰를 했었죠? 그때 들어가 있는 이 카드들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네오디케이드 드라이버에 있는 카드들은 옛날에 네오디케이드 드라이버의 리뷰 때 다 살펴보았으니까 따로 스킵은 하지 않고, 자, 우리 네오디엔드 드라이버에선 어떤 사운드가 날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자, 바로 들어보도록 하죠. 자, switch on. 크, 영롱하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 가면라이드, 그 다음 파이널 어택 라이드, 마무리로는 파이널 폼 라이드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바로 지오부터 가죠. Go! 라이드, 가면라이드 방식은 옛날과 똑같습니다. 한꺼번에 세 장씩 하고 순서대로 그 다음 라이더로 넘어갈 겁니다. 자, 우선 지오! 지오! 높게 발음을 하네요. 지오라고. 자, 세계의 파괴자 디케이드 Go! 그 다음 우리 빌드를 갑시다. 자, 이렇게 세 명의 라이더가 소환이 되었습니다. 카드를 뺄 때는 살살 빼주셔야 돼요. 아니면 카드가 다치니까. 자, 다음 우리 에그제이드. 한국에선 이그제이드라고도 하죠. 에그제이드 고스트 드라이브. 자, 드라이버까지 소환을 했고, 다음 살살 카드를 빼실 때는 진짜 살살 빼야 돼요. 아니면 카드가 다쳐요. 다음 가이무 오렌지 암스. 카드를 넣어주실 때도 살살.
가이무, 위자드. 이, 이 라이더가 좀 말이 많네. 지오에서는 그 우리 국내 더빙했을 때 위저드라고 했죠. 하지만 우리 지오에서 방영될 때는 위자드라고 나오죠. 왜 그렇게 하는지는 모르겠네요. 위저드로 해도 나쁘지 않았을 텐데. 위자드, 포제. 자, 다시 쓱 빼주시고, 자, 빼주실 땐 천천히. 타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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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즈, 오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이클론 지오카 더블 갑시다. 자, 첫 번째 했을 때 디케이드를 했으니까 우리 또 쿠가부터 순서대로 해보도록 하죠. 자, 이번엔 일기, 일기 라이더 쿠가. 싹. 그리고 카드는 뺄 때 진짜 조심히 빼셔야 돼요. 아니면 카드가 다쳐버려요. 싹, 싹. 카드가 다치면 제 마음도 아프잖아요. 자, 그리고 아기토, 류키, 살살, 파이즈, 살살 라이드를 해주시고, 다음 살살, 살살, 진짜 살살 빼줘야 돼요, 카드들은. 아니면 다쳐요, 카드가. 블레이드, 히비키, 가부토, 자, 이렇게 소환을 했고 카드를 뺄 땐 살살. 일부러 이렇게 빼는 게 아닙니다. 시간을 늘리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카드가 안 다치게 진짜 살살 빼주셔야 돼요. 자, 마지막이네요. 데노, 키바, 고! 키바! 자, 이렇게 해서 가면라이드를 전부 해봤으니까 우리 이제 파이널 어택 라이드로 넘어가도록 하죠. Let's go! 자, 우리 파이널 어택 라이드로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디케이드부터 갑시다. 파이널 아드버크 라이드 디디디케이드. 다음 지오. 지지지지오. 그 다음은 쿠가. 자, 카드를 빼주실 때는 또 살살, 진짜 조심히 정성스럽게 빼주셔야 됩니다. 자, 살살 살살 살살. 네, 다 됐습니다. 자, 다음 더블. 오, 포제도 가보도록 하죠. 살살. 포제. 자, 이렇게 전부 해버렸고, 자, 카드를 뺄 땐 살살. 자, 다음 위저드. 오, 위저드 카드인데, 자, 인식이 잘못돼서 당첨이 돼버렸군요. 가끔씩 이런 일도 납니다. 자, 유튜브가 오케이. 자, 다시 들어보도록 하죠. 이러면 인식 에러. 다시 해도 야, 유튜브가 제대로 나왔네요. 자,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파이널 가면 어택 폼 라이드 디디디디 케이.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씨에스엠에 들어있습니다. 이럴 때는 인식이 잘못되었으니까 다시 뺐다. 확실히 wizard 카드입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각 오케이. 그쵸? 위위위 wizard. 가끔씩 이렇게 우리 다른 카드의 음성도 들을 수가 있어요. 얘가 인식을 잘못하면요. 오늘 유튜브가 아주 제대로 뽑혔네요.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자, 가이무. 이러면 오렌지 스커시가 나오겠군요. 자, 드라이브, 고. 자, 카드를 빼주실 때는 살살. 고스트. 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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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스트. 잠깐만, 순서가 왜 이렇게 돼 있지? 잠깐만. 일단 대충 하도록 하죠. 순서는 됐고. 에그제이드. 일단 카드 음성 듣는 게 전부니까 순서는 상관하지 맙시다. 이것 때문에 영상을 다시 찍는 건 좀 그러니까. 유튜브 각이 나와서 절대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에요. 순서는 여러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있으니까 뭐 이렇게 그냥 하도록 합시다. 빌드. 원작에서도 볼텍 피니쉬가 나왔죠? 스카사가 사용을 해서 볼텍 피니쉬가 나왔죠? 자, 다 들었고 순서가 왜 이렇게 됐다냐. 자, 카드를 빼주실 때는 살살. 잠시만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아기토, 류키, 파이스, 좋습니다. 자, 다음 살살. 다음 블레이드. 블레이드. 히비키. 카부토. 살살 넣어주셔야 됩니다. 자, 좋습니다. 자, 마지막이네요. 데노 키바. 데노 키바. 예. 이렇게 해서 파이널 어택 라이드도 들어봤습니다. 자, 마무리로 우리 파이널 폼 라이드도 들어볼까요? 자, 가죠. Let's go! 마무리 파이널 폼 라이드 영상 가봅시다. 자, 그 파이널 어택 라이드에서 제가 잠깐 헷갈려, 뇌정지가 와가지고 헷갈렸나봐요. 네, 순서대로 돼 있는 거 맞습니다. 순서대로 돼 있는 거 맞고요. 헷갈리실 필요 없어요. 순서대로 돼 있는 거 맞습니다. 자, 이 디케이드 시리즈에서 일 기, 우리 옛날에 이천구 년도 때 방송됐던 디케이드, 그러니까 네오 시리즈가 아닌 기본 디케이드, 그쪽에서 들어있는 파이널 폼만 들어있습니다. 자, 유튜브 댓글에 삼성님 더블 파이널 폼 라이드 카드도 존재합니다 라고도 달 수 있는데, 네, 걔도 존재는 해요. 어디에? 씨에스엠에. 하지만 여기는 디케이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키바부터 디케이드까지 밖에 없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세계의 파괴자부터 가볼까요? 자, 이 카드도 극장판에서 나왔던 카드죠. 가면라이더 제이에게 사용을 해서 거대한 우리 디케이드가 나왔었죠. 파이널 폼 라이드 디디디디케이 키바 키키키키바 데노 네, 얘도 뭐 파이널 어택 라이드를 옛날에, 옛날도 아니죠. 이 친구로 소개했을 때 해봤죠? 그 음이랑 똑같네요. 원작에서 그 이 파이널 폼 라이드를 했을 때 웅, 웅, 웅 철컥철컥 하는 소리가 있었는데 그 소리라도 넣어줬으면 좋았는데 그 점은 아쉽네요. 자, 살살 카드들을 살살 빼주셔야 카드 이 디케이드 시리즈는 몸값이죠. 자, 카부토 잭처, 카카카카부토, 히히히히비키, 브브브 블레이드. 자, 됐습니다. 자, 카드를 빼주실 때도 살살 파이스, 류키, 그리고 아기토. 자, 우리 야, 곧이어 마, 마지막이네요. 크가 골렘. 예, 여기까지가 전부 네오 디케이드 드라이버에 들어가 있던 사운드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 마무리 리뷰로 가보도록 하죠. Let's go! 네, 이렇게 해서 이 네오 시리즈 관련된 제품들의 리뷰는 전부 끝났습니다. 자, 박수 한번 치고 가죠. 야, 정말 많이 우려먹었어요. 하, 이제 어떤 제품을 소개해야 될지 막막하네요. 자, 아무튼 우리 네오 디엔드 시리즈 다시 한번 평점을 드리죠. 자, 평점 오 점! 자, 이 친구 아주 유능한 친구예요. 씨에스엠에 있는 카드도 인식이 되고 디럭스의 제품들도 다 인식이 되는 아주 아주 혜자스러운 갓갓 아이템이죠. 네, 원작이랑 아주 동일하게 인식이 돼요. 아주 갓갓 아이템이에요. 지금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 있으면 구입을 하셔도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 리뷰 어떻게 보셨나요? 다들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 리뷰, 네, 저희 집에 있는 디케이드 시리즈의 마지막이겠군요. 네, 정발판 이천구 년에 우리 방영했던 정발판 가면라이더 디케이드의 최종폼 디럭스 K터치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다음 주에 보도록 하죠. 차오.